강동구에서 운영하는 친환경 도시텃밭으로 오세요. 강동구에서 직접 분양하는 도시텃밭은 강일텃밭, 가래여울 텃밭이 있습니다. 강동구 친환경 도시텃밭에서는 토양과 환경을 오염시키는 합성농약과 화학비료 사용, 비닐 멀칭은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참여자 모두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다음 세 가지를 지켜주세요. 첫째, 키 큰 작물, 덩굴성 작물은 옆 사람에게 피해를 주니 재배하지 말아요. 둘째, 아이들도 많이 오는 텃밭에서는 음주, 흡연을 하지 말아요. 셋째, 쓰레기는 집으로 되가져가요. 퇴비장은 작물만 버리는 곳이에요. 그럼 이제 텃밭을 함께 가꿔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농부 목장수라고 합니다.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강동구 도시텃밭에 선정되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 박수! 자, 드디어 텃밭이 개장하는데요. 다들 농사지을 준비가 되셨다면 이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시작해 보세요. 자, 출발합니다. 먼저 비료를 뿌리기 전에 텃밭 속에 있는 잡초나 돌멩이 같은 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텃밭 개장하시는 날 오시면 이 친환경 유기질 비료를 한 포씩 주는데요. 이 비료를 골고루 뿌려준 후에 삽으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갈퀴로 평탄화를 시켜줍니다. 자, 참 쉽죠? 자, 이제 옆에 밭이랑 경계도 만들어주고 물도 빠져나갈 수 있게 삽으로 고랑을 만들어 줄 건데요. 고랑을 파실 때는 폭은 한 뼘, 깊이는 30cm 정도로 파서 흙을 위로 퍼 올릴게요. 그리고 위로 올린 흙은 평평하게 펴주시면 됩니다. 고랑을 제대로 작업을 안 해주시면 나중에 작물의 과습에 영향이 생길 수 있고 또 옆에 텃밭에도 피해를 입힐 수 있으니까 고랑 작업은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준비 작업은 다 됐고요. 이제 작물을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장날 바로 작물을 심고 싶으시다면 비료를 뿌리지 말고 작물을 먼저 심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추비를 주면 됩니다. 추비는 가까운 화훼농원에 가시면 추비용으로 나오는 입자가 고운 비료가 있는데요. 그걸 구매하셔서 작물을 피해서 조금씩 뿌리시면 됩니다.
이제 비료도 뿌렸으니 건강한 모종을 심어 볼게요. 모종을 고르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파리가 싱싱하고 줄기도 비교적 튼튼해 보이고 뿌리가 촉촉한 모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모종은 이렇게 흙을 10cm 정도로 구멍을 파주셔서 이런 모종판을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10cm하고 흙으로 살짝 덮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심습니다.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상추, 배추와 같은 잎채소는 한 뼘, 그리고 나중에 열매가 열리는 토마토, 가지 같은 열매 채소는 두 뼘 간격으로 심어주세요. 잘 자라라. 다 심고 나면 흙 위에 한번 물을 흠뻑 뿌려주세요. 그리고 주 1회 이상 물 주시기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잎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제 5, 6월이 되면 작물에 벌레가 많이 생기는데요. 텃밭마다 준비되어 있는 친환경 약제통이 있으니 이런 분무기를 각자 준비하셔서 필요한 만큼 덜어 쓰시면 됩니다. 이 약제는 구청에서 계절에 따라 필요한 약제를 혼합해서 넣은 거니까요. 희석할 필요 없으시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 약제는 유기농업 자재 공시받은 친환경 약제니까 안심하고 많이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약제는 벌레에 바로 뿌려야 효과가 좋습니다. 벌레들 대부분은 야행성, 저녁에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늦은 저녁에 시비하시는 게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기본적인 것들만 잘 알아도 농사 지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부탁해요. 그리고 여러분, 작물을 기를 때 햇빛, 물, 흙이 필요하신 건 다들 아시겠죠? 하나 더 필요한 게 바로 사랑입니다. 이상 서울농부 목장소였습니다. 안녕.